미술 선생님과 함께 만드는 오감공작소.
안녕하세요. 따뜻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봄이에요. 봄에는 정말 여러 가지 꽃이 피지만 그 중에서도 햇님을 아주 아주 많이 사랑하는 해바라기를 그려볼 거예요. 커다란 몸통에 씨앗을 가득 가지고 있는 해바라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바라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밑쪽에다가 이렇게 땅을 귀엽게 하나 그려주세요. 자, 그리고 커다란 해바라기 하나가 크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줄기 먼저 말고 꽃부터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다가 커다랗게 해바라기를 그리고요. 자, 그 안쪽에 또 작은 동그라미 하나를 그리고 또 작은 동그라미 하나를 그려줄게요. 이쪽 부분이랑 하나, 둘, 셋 이렇게 동그라미 세 개가 씨앗이 되게 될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꽃잎을 한번 그려볼게요. 해바라기 꽃잎 엄청 크죠? 자, 예쁜 모양으로 빗방울 모양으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리기도 하고 또 반대쪽으로 잠깐 돌아와서 아니야, 꽃잎이 이렇게 찌그러질 수도 있어. 자, 맨 처음에는 이렇게 자유롭게 그려줄게요. 순서대로 이어나가다 보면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꽃잎이 휘어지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중간중간에 자기가 그려주고 싶은 곳에다가 이렇게 먼저 그림을 그리고요. 꽃잎이 울퉁불퉁하기도 하고 바르기도 하고 다르죠. 자, 이렇게 해서 골고루 먼저 채워줄게요. 이렇게 순서와 상관없이 그려도 꽃잎은 다 그려지니까. 자, 이제 이렇게 그려지고 나면 사이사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꽃잎과 꽃잎 사이, 꽃잎과 꽃잎 사이에도 있어요. 꽃잎과 꽃잎 사이에는 까꿍. 꽃잎과 꽃잎 사이에 이렇게 까꿍 세모를 그려서 서로 겹쳐 있는 느낌을 줄 거예요. 이렇게 그려 나가다 보면 굉장히 꽃잎이 풍성해지죠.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돼요. 자, 이런 부분도 하나 살짝 이어주고, 그래서 꽃잎이 굉장히 풍성하게 해바라기 꽃 있는 걸 그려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해바라기가 그려졌어요. 자, 그 다음에 해바라기 꽃잎을 보면 앞 여기 꽃잎에는 모든 주름이 있어요. 이렇게 커다랗게 있는 부분만 똑같이 순서와 상관없이 꽃잎을 좀 그려줄게요.
이렇게 앞부분 꽃잎에만 조금 그려줘도 느낌은 달라요. 그다음에 저희가 지금 해바라기를 그리고 있지만 사실 뭐 개나리, 진달래, 철쭉꽃, 벚꽃 이런 모든 꽃들에도 이렇게 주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렇게 표현하는 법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려주고 또 사실 뒤에 있는 꽃잎도 꽃잎은 보여요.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줄기 같은 거 원하면 이렇게 이어서 계속 계속 그려줘 나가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니까 또 풍성한 느낌이 다르죠. 자, 이제 꽃잎 밑으로 예쁘게 줄기를 하나 그려주고요. 잎사귀를 그릴 거예요. 꽃잎 잎사귀, 해바라기 잎사귀는 사실 줄기에서 바로 나오지는 않아요. 자, 이렇게 위쪽으로 줄기, 작은 줄기 같은 거 그려주고 그 다음에 자유롭게 잎사귀를 그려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줄기에도 이렇게 선이 조금 보여요. 이런 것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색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갈색 있죠? 갈색이 있고, 그 다음에 노란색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주황색도 한번 이렇게 갖다 놓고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앞에 그려진 꽃잎이에요. 앞에 그려진 꽃잎은 모두 다 노란색이 맞아요. 자, 헷갈리겠지만 앞부분은 모두 노란색으로 해주고 전체적으로 해주고 이렇게 계속 계속 이렇게 앞부분에 그려진 꽃잎에는 저희가 노란색으로 꽃잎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주황색은 언제 쓰냐 하면 꽃잎과 꽃잎 사이, 내가 노란색 꽃잎을 색칠한 뒤에 까꿍 했던 부분 있죠. 요 부분은 튀지 않게 색깔을 힘을 조금 빼서라도 노란색과 비슷한 느낌의 색을 줄 수 있지만 약간 뒤에 있어서 어두워. 요 느낌으로 요런 식으로 주황색을 흐리게 이렇게 색칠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보면은 검정색 있잖아요. 검정색으로도 자, 여기 안에다가 씨앗을 그릴 거예요. 자, 이렇게 점을 막 찍고 두 번째도 점을 찍어줄 거예요. 씨앗 모양이에요. 세 번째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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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을 찍을 거예요. 자, 이렇게 꽉 채워서 씨앗의 느낌을 계속 계속 줄 겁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모든 그려진 동그라미 씨앗 부분에는 전부 다 이렇게 점이 찍어질 거예요. 자, 이렇게 먼저 해주고요. 갈수록 밝아질 거예요. 안쪽에는 자, 제일 진한 고동색으로 색을 이렇게 칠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도 살짝 이렇게 먼저 칠해서 다시 한번 고동색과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노란색이 은은하게 보일 정도로 한번 칠해주고요. 바깥쪽에는 갈색으로 이렇게 칠해줄 거예요. 해바라기의 씨앗은 우리 해바라기 그릴 때는 안쪽이 되게 까맣고 네모선으로 그리기도 하는데 실제로 해바라기는 이렇게 가운데 씨앗 모양조차도 동그라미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색이 조금 더 다르고 진하고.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해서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색칠을 모두 마쳤어요. 예쁘게 이렇게 구분되게 칠해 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뭐죠? 이렇게 뒷부분에 주황색으로 칠한 다음에 다시 한번 연두색으로 두 가지 색을 섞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느낌이 조금 더 다르죠. 그리고 꽃잎에 사용했던 노란색과 주황색을 저는 이렇게 점으로 좀 찍어봤어요. 바람에 흩날리고 있는 느낌? 요걸 조금 주고 싶어서 이렇게 찍어주는 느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바탕을 칠해 볼게요. 저희가 야외에서 밖에서 크는 꽃이기 때문에 똑같이 물을 조금 많이 묻혀서 이렇게 하늘색으로 칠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조금 조심조심 색을 써서 꽃잎에 많이 색배임이 되지 않도록 붓을 조금 신경 써서 천천히 이렇게 한번 칠해 볼게요. 잎사귀도 피해서 이렇게 한번 색칠해 보고요. 똑같이 밑부분에서도 저희가 이렇게 파란색을 쓰니까 아까 저희가 꽃잎처럼 흩날렸던 이런 색들이 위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훨씬 더 조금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했던 색깔을 점으로 찍어서 이렇게 꾸미는 정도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계속 칠해 나가 볼게요. 노란색과 파란색은 반대의 색감을 좀 가지고 있어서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또 더 화려하게 보이는 장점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계속 계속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칠했어요. 그림이 정말 화사하고 예뻐요. <laughs> 자, 해바라기 그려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